안녕하세요. 요즘에 날씨가 좀 너무 습해지고 더워지다 보니까 블랙헤드랑 화이트헤드 같은 게 되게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이 아벤느 제품으로 이렇게 스킨팩 같은 거를 해주고 있거든요. 근데 얘가 되게 좋더라고요. 되게 피부가 많이 좀 진정이 된 것 같은데 얘는 딱 한 가지 단점이 향이 되게 세요. 그 화장품 향이 되게 세가지고 왜 이 좋은 성분에 향료를 넣는지 이해가 안 되는데 향이 조금 강해가지고 그거는 조금 아쉽지만 근데 피부 진정 효과는 되게 좋은 것 같아서 요즘에는 아벤느 제품으로 수분팩을 매일매일 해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제가 요즘에 진짜 좋아하는 완전 완전 애정하는 제품인데 얘는 샤넬의 리퀴드 하이라이터. 리퀴드 하이라이터예요. 이렇게. 얘가 리퀴드 타입인데 엄청 자잘한, 잘 보이지도 않는 엄청 자잘한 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피부를 약간 그런 유리알처럼 맑아 보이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그런 예쁜 광을 내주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제가 화장할 때는 빼먹지 않고 매일 쓰는 하이라이터예요. 아, 그리고 제가 요즘에 갑자기 약간 베네피트 제품들이 사용을 하고 싶은 거예요. 약간 베네피트가 그 제 영상에 공항 가는 메이크업 그 영상을 되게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그 영상을 보면 되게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너무 기분이 좋다고 하면서 계속 보러 오시는 영상이 있는데 약간 베네피트가 저한테는 좀 그런 브랜드예요. 뭔가 약간 생각하면 가슴이 막 약간 마음이 말랑말랑해지는 약간 간질간질해지는 그런 옛날 생각을 나게 하는 그런 브랜드라서 요즘에 자꾸 베네피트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요즘에 사실 베네피트 제품을 제가 많이 안 썼잖아요. 근데 얼마 전에 제 조카들 그 어린이날 선물 사러 백화점을 갔다가 베네피트가 있길래 이번에 이 컨실러, 얘는 이렇게 under eye 같은데 바르는 hydrating 컨실러, 약간 촉촉한 타입의 컨실러거든요. 그래서 요거랑 사실 얘가 너무 써보고 싶었어요. 오랜만에. 베네, 베네틴트. 얘 진짜 거의 한 몇 년 만에 사용을 해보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저 베네틴트가 진짜 옛날에 제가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다닐 때 진짜 정말 정말 인기가 많았거든요. 저거는 다들 막 하나는 갖고 싶어하는, 그때는 베네틴트가 한국에 들어오기 전이었어요. 그래서 뭔가 더 갖고 싶고, 그때 전지현 씨가 엽기적인 그녀에서 저거를 발랐다고 해가지고 정말 완전 핫템, 완전 이템이었던 제품이 바로 이 베네틴트인데, 그래서 베네틴트 보면은 그때의 생각이 나요. 그때 막 그 순수하고 저거 하나 갖고 싶어가지고 막 하다가 처음 가졌을 때 막 그 설레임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막 생각이 나는 제품이라서 그래서 요즘 계속 생각이 나가지고 결국에 구입을 해가지고 왔어요. 근데 좀 아쉬운 게 작년에 리뉴얼이 됐대요. 그래가지고 크기가 좀 더 작아지고 좀 더 저렴해지고 또 그 팁, 원래 이 팁이 약간 그 매니큐어 팁 같이 생겨가지고 되게 간질간질한 그 팁이었잖아요. 그래서 다들 이것 좀 제발 바꿔주세요 했는데 그게 작년에 바뀌었더라고요, 팁이. 그래서 훨씬 바르기가 편해지긴 했는데 뭔가 아쉬움은 있었어요. 그때는 되게 아, 왜 안 바뀌지? 이거 너무 불편하다 이랬는데 막상 이렇게 바뀌고 나니까 어, 뭔가 그 아쉬운 느낌, 옛날에 그 매니큐어 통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사라진? 그리고 베네피트가 제가 미국에서 이 유튜브를 처음 시작을 했잖아요. 그때는 그냥 나는 취미로 너무 재밌어서 만들고 있었는데 저한테 가장 처음 이렇게 제품을 보내주시고 이렇게 브랜드 영상? 이런 거를 가장 처음 했던 브랜드가 베네피트였어요. 그래가지고 그때는 너무 신기한 거죠. 내가 이렇게 직접 구매를 해서 내가 너무 좋아해서 사용하는 이 브랜드에서 나한테 공짜로 이렇게 제품을 보내준다니, 아, 너무 신기하다 막 이러면서 했던 기억이 나네요. 얘가 완전 물타입 틴트여가지고 물들이듯이 이렇게 발라주는 게 예뻐요. 그리고 베네피트가 제일 처음으로 저한테 행사 초대를 그때 미국에서 해주셨던, 그래서 그때 헐리우드 호텔에 가가지고 그때도 너무 신기했어요. 제가 막 되게 열심히 보는 그런 유튜버들, 미국 유튜버들 거기서 다 보고 막 같이 막 사진 찍고 막 이랬었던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입술도 이렇게 엄청 묽어서 그냥 대충 쌩얼에 슥슥 바르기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요 에스티로더 더블 웨어 파운데이션, 얘를 소량만 제가 잡티가 좀 신경이 쓰이는 부분에만 좀 얇게 발라줄 거예요. 이게 확실히 날씨가 더워지고 습해지니까 이 더블 웨어를 또 찾게 되는데 이 제품은 진짜 얇게 발랐을 때 더 얘의 진가를 발휘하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너무 두껍게 바르면 얘가 워낙에 커버력이 높고 밀착력이 높기 때문에 좀 피부가 답답해 보일 수 있거든요. 얘를 이렇게 좀 얇게 펴발라주면 얘의 약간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건조함? 답답함? 이런 거 좀 없이 오랫동안 이게 유지가 돼가지고 좋더라고요.
아, 그리고 이 브러쉬는 로아나라는 브랜드에서 보내주, 보내주신 브러쉬인데 얘가 뭐 이탈리아의 장인이 만든 그런 브러쉬라고 막 써있더라고요. 근데 얘가 진짜 커팅이, 커팅이 예술이에요. 막 예를 들어서 요 브러쉬도 되게 좋거든요. 커팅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요런 눈 밑에라든지 이런 데 바를 때 너무 좋아요. 그리고 되게 부드럽고 또 이렇게 부드러운데 얘가 또 인조모래요. 인조모이고 요런 거는 이거 봐요. 너무 신기하게 생겼죠? 커팅이. 중간에만 이렇게 뾰족하게 이렇게 돼 있어. 요즘에는 이렇게 베이스에 가장 좀 시간과 공을 많이 들이는 것 같아요. 스킨케어부터 베이스까지. 그래서 평소에는 이렇게 베이스만 하고 여기다가 그냥 눈썹만 그리고 다닐 때가 많거든요. 일단은 눈썹만 좀 그려볼게요. 어, 더워. 더워지고 있어요, 날씨가. 아, 그리고 제가 요즘에 어, 그 옷 판매를 하면서 약간 많이 아쉬운 점이 많이 있긴 했었어요. 많은 분들이 그러니까 옷은 너무 예쁜데 사고 싶은데 약간 가격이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도 좀 계셨고, 저도 그냥 제가 진짜 마음에 드는 것만 팔고 싶으니까 이게 단가가 너무 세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아무리 마진을 적게 해도 단가 자체가 너무 높으니까 여러분들이 느끼기에 좀 너무 비싸다라고 느끼는 분들이 많은 것 같고, 그래서 여러 가지로 좀 요즘에 되게 많이 아쉬운 부분이 많았고 좀 그랬는데, 제가 원래 약간 명품 브랜드 같은 거 같이 일할 때 많이 의뢰를 주셨던 명품 브랜드를 많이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회사가 있어요. 근데 거기 회사에서 제가 이런 거를 하는 걸 알고 이렇게 소개로 해가지고 연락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어, 옷을 한번 제작을 해보지 않겠냐라는 그런, 어, 제안을 주셔가지고 미팅을 했었거든요. 이게 제, 제작을 하게 되면 제가 진짜 딱 원하는 스타일, 제가 원하는 디자인으로 만들 수가 있고, 그런 또 소재도 제가 직접 결정을 해가지고 할 수가 있고, 또 이게 도매를 한번 거치지 않고 제가 직접 제작을 하는 거니까 그 도매에서 한번 그렇게 마진을 떼는 그거를 없이 제가 바로 이거를 판매가를 결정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되게 좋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여름에, 이번 여름 유월달 정도로 출시하는 걸로 해가지고 원피스를 두 개를 같이 제작을 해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일 차 샘플이 나오면 그거로 이렇게 보고 제가 직접 입어보고 또 바꾸고 싶은 부분은 바꾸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 차 샘플이 나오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혹시 뭐 여러분들이 봤을 때도 이런 부분이 이랬으면 좋겠어요, 이 부분은 이렇게 수정이 됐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최대한 그거를 반영을 해서 이렇게 약간 첫 제품이니까 함께 만들어 나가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하면 되게 의미 있을 것 같아서 약간 지금 그렇게 할까 생각 중이에요. 그리고 아, 이번에 그 쓰리씨에서 요런 미키마우스 얘네가 출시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아이섀도우는 요거 사이드 바이 사이드라는 컬러, 붉은기가 많은 팔레트거든요. 이거 팔레트가 되게 조그매가지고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하기 되게 편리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거 컬러 눈두덩이에 발라줄게요. 그래서 일 차 샘플이 아마 다음 주쯤 나올 거예요. 다음 주나 다다음 주? 그러면 그때 한번 입어보면서 같이 뭔가 원하는 방향으로 만들어서 같이 이렇게 소장해서, 저도 만약에 이번에 만들면 진짜 한 몇 장 소장해놓고 맨날 입을 거거든요. <laughs> 진짜 예쁘게 만들고 싶어. 그리고 제가 여름에 어떤 스타일의 옷을 항상 많이 입고 많이 사나 스스로 생각을 해봤더니 저는 항상 여름이 되면 약간 레이스, 약간 여신스러운 여신 드레스 같은 레이스 원피스 하나랑 또 플라워 프린트, 또 이렇게 사진 찍으면 예쁘게 나오는 그런 플라워 프린트 원피스를 항상 하나씩은 사는 것 같아요, 여름이 되면. 그래서 이번에 어떤 걸 만들까 하다가 그 두 가지를 결정을 했어요. 그다음에 요 밑에 거, 요거를 언더라인에 좀 발라줄게요. 사실 뭐 저도 뭐 인스타도 하고 이렇게 유튜브도 하니까 뭐 공구라든지 뭐 이런 제작이라든지 이런 연락이 진짜 많이 오긴 해요. 많이 오는데 음, 저도 이런 일을 좀 오래, 유튜브를 좀 오래 했었고 막 하다 보니까 이게 그냥 무조건 뭔가 막 만드는 것보다는 좀 미팅을 해봤을 때 저의 얘기를 정말 많이 들어주고 제 의견을 많이 따라주는, 제, 저를 좀 믿어주는 그런 분들이랑 일을 하게 될 수밖에 없더라고요. 다른 부분을 떠나서 내가 뭐 돈을 얼마를 벌고 뭐, 어, 뭐를 뭘 하고 뭐 그런 걸 다 떠나서 지금은 저한테 정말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저를 얼마나 믿어주고 제 얘기를 들어주고 제가 하고 싶은 방향으로 이렇게 더 이렇게 용기를 주는? <laughs> 그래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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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요 약간 글리터 있는 요 제품을 중앙 부분 위주로 이렇게 발라줄게요. 언더에도 요 제일 진한 컬러를 아이라인처럼 눈썹 가까이 해가지고 라인을 그려줄게요.
제가 유튜브에선 말씀을 안 드렸는 것 같은데 인스타에서는, 제 인스타 팔로우 하시면은 아실 텐데 저희 엄마 강화도에 집을, 한옥집을 세 채를 사가지고 지금 renovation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거의 다 완성이 되긴 했는데 아직도 공사는 하고 있어요. 근데 안에 집 안은 다 그 공사가 끝나가지고 요즘에 몇 번 강화도에 갔었거든요. 근데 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엄마가 완전 다 완성되면 여름에 약간 구독자분들 초청해가지고 바베큐 파티나 이런 것도 한번 추진을 해보라고 그러는데 진짜 너무 제-, 좋을 것 같아요. 거기서 막 여름밤에 막 거기서 고기 구워 먹고 막 맥주 마시고 와인 마시고 그렇게 뭔가 summer night party 막 이런 거 <laughs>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가 있으면 되게 서울에 오기가 싫어져요. 너무 평안하고 사람도 없고 가면은 진짜 집에서 계속 뒹굴뒹굴거리고 있거든요. 또 한옥집이니까 또 마음이 되게 그냥 이런 집에 있는 거랑은 또 다르게 되게 편안한 그런 게 있거든요. 너무 멀지도 않고 막힐 때 가면 좀 막히는데 안 막힐 때 가면은 서울에서 한 시간이면 가고 멀지도 않고 근데 그렇게 안 먼데 가면은 또 완전히 느낌이 다르니까 시-, 서울이랑은 완전 시골 같은 느낌. 그래서 요즘 저는 주말에 거의 그 집에 가 있답니다. 그래서 사실 얼굴이 좀 탄, 탔어요, 약간. 요즘에 되게 선크림의 중요성에 대해서 많이 느끼고 있어가지고, 왜냐면 제 주변에 약간 애를 낳, 낳은 사람들도 좀 있잖아요. 친구들이나 뭐. 근데 특히나 임신했을 때 그렇게 선크림이나 이런 거를 좀 열심히 안 바르는 사람들은 그 기미가 벌써 생기더라고요. 근데 그게 한 번 생기면 진짜 없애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보고 저도 선크림을 잘 안 바르는 타입이라 가지고 이러다 진짜 큰일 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요즘에는 예전보다 선크림 훨씬 좀 열심히 바르고 있어요. 블러셔를 요거를 발라볼까요? 말까요? 요것도 되게 예쁘긴 하던데 퓨어 케이크라고 약간 화사한 로지 컬러 같은 느낌인데 얘를 이것도 그 로아나 브러쉬인가 그거예요. 무슨 강아지 꼬리 같아. 너무 부드러워요, 근데 이거.
아, 요즘 약간 얼태기가 와가지고 또 이제 봄, 여름 되니까 약간 뭔가 리프팅을 해줘야 되나 하고 모레 예약을 해놨거든요. 윤곽주사나 뭐 약간 리-, 리프팅 레이저 같은 거를 해야 할 시기가 온 것 같아서 목요일날 아마 갈 것 같은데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내일 모레? 내일 모레 목요일날. 아, 좀 전에 제, 저랑 제일 친한 친구가 라스베가스에 살거든요, 지금. 그 친구랑 통화를 되게 오랜만에 했는데 아직도 미국은 코로나 때문에 뭐 한국도 아직 그렇지만 미국은 지금 완전히 그 라스베가스 스트립이 완전히 아직도 못 열고 닫아있고 음식점 같은 거 다 닫았고 진짜 아직도 엄청 심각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요즘에 그 코로나보다 제일 더 무서운 게 인종차별이 너무 심해가지고 마트에만 가도 사람들이 막 괜히 막 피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너무 심해졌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친구는 또 최근에 임신까지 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답답하고 너무 힘들 것 같아. 아무튼 그래서 그 친구는 너무 스트레스 받고 너무 힘든데 뭐 그렇다고 지금 뭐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그래서 저는 제가 미국에 살 때도 항상 느꼈지만 진짜 내 나라가 최고긴 해요. 좋을 때야 뭐 다 좋지만 이게 힘든 뭔가가 생겼을 때 어찌 됐던 좋던 싫던 나를 보호해줄 수 있는 건 내 나라밖에 없고 타국에 있으면 걔는 미국인임에도 불구하고 그럼 더 슬플 것 같아. 그렇지 않아요? 미국인인데 근데도 동양인이라고 차별을 받고 얼마나 슬플까. 그래서 저도 미국에 살 때 가끔 너무 재밌죠. 너무 좋고 날씨도 좋고 좋은데 가끔 가다 그 두려운 게 그런 거였거든요. 뭔가 보호받지 못할 것 같다는? 근데 어쨌든 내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내가 보호받지 못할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되게 컸어요. 미국 사람들이 막 요즘에 총을 막 많이 사고 있다는 그런 것도 너무 무서운 것 같아요. 그러면서 요즘에 최근에 막 길 가던 흑인을 그냥 쏴가지고 죽이고 그런 경우도 있었다고 하잖아요. 사람들이 그 증오나 이런 화가 그런 거를 어디다가 풀어야 되는데 어쨌든 본인이 봤을 때 좀 자기보다 약한 사람한테 사람들이 자꾸 이렇게 푸니까 슬픈 것 같아요, 참. 지금 베네틴트를 한 번 더 발라주고 여기에다가 저는 이 디올의 lip maximizer, lip plumper를 입술 중앙 부분에만 이렇게 발라서 입술을 좀 더 도톰해 보이게 해줄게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제가 요즘에 정말 매일 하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이 베이스 루틴으로 베이스 메이크업부터 해봤고요. 그리고 요즘에 이렇게 하니까 진짜 안에 수분으로 꽉 채워주고 겉에는 진짜 얇게 이렇게 베이스를 깔아주니까 막 얘가 안 예쁘게 막 화장이 무너진다거나 막 이렇게 유분이 올라와가지고 몽글몽글 되게 안 예쁘게 이렇게 지저분하게 되는 거 있잖아, 피부가. 근데 그런 것도 없이 그냥 이대로 계속 유지가 되면서 특히 요즘 마스크를 자주 써야 되는 요즘에 되게 많이 하고 있는 그런 베이스 루틴 메이크업 룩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제가 요즘에 자주 하는 베이스 루틴에 요즘에 되게 사용하고 싶었던 이 베네틴트 사용해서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봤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